네, 저희가 다른 곡
뭐라고요? 뭐라고요? 다시 한번 뭐라고요?
다른 곡?
아, 인정 눈물 생각하잖아 이게. 아, 진짜 형 뱉었네.
왜 그래요?
난 웃지도 못하냐? 어떻게 생각해?
형 사운드가 이상해. 큰일 났다. JIN 웃음바람 들렸다.
지금!
어떻게.
아빠! 언니!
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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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 조금만.
모두 모두 놓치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.
얘네 한국말 못 알아들어.
그러면 누군가 온 것 같았으니까 방송을 <laughs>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. 안녕. 안녕. 누굴까? 누굴까?